학림 얼마나 걸려야?
오래 안 걸립니다. 한 여섯 십 분.
십 분이야. <laughs> 타자마자 바로 내려야 되겠네. 어디서 왔어요?
우린 거제?
그제? 그것도 섬이 좋은데 와.
근데 다 가봐서 이제 우리 그냥 놀러 삼았어.
아, 근데 볼당 다 받고.
예.
아,
거제도는 거제도고 또 통영은 통영이다 아닙니까?
아, 또 다르네, 그게.
예, 예.
야, 야, 근데 통영은 언제 와도 좋아해. 그죠?
맞습니다.
야, 좋다. 어머니, 나와 같이 한번 해볼랍니까?
예.
야, 바다다 한번 해볼까요? 하나, 둘, 셋.
야, 바다다!
저번 지정신이 아니네. <laughs> 좀 질 좀 날락하면 내려야 돼. 조금 서, 서분다, 그지? 야, 이제 이래갖고 어디로 가려고? 산으로.
예.
저기 이제 학림성 안내도 보고
혹시 아까 뭐 싸가 왔지? 먹을 장소 오인고?
우리 아무 데나 가해요.
그예? 아, 나 연락해서. 통영 학림. 아, 이게 분명히 학을 닮았거나 아니면 학이 옛날에 서식을 했거나 둘 중에 한 개다. 와, 섬 좋네. 어디 먼저 가볼고?
후박나무 삼백 년, 수령이 삼백 년 된 후박나무가 있어요. 그리고 해송이 백오십 년 된 해송나무가 있고요.
아유, 또 만나네. 아유, 멀리 안 갔네.
그곳에 가면은 저기 정자처럼 정자가 한 곳 있어요. 거기서 식사하신 후에 여기 전망대 다녀오시면 됩니다.
선생님, 그 도시락 까물 때가 어디가 최고 좋다고 해?
예. 아, 여기 해송숲공원이요.
어디에?
여기 정자. 여기
그거 어디입니까?
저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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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저 위에.
다른 건 다 까무는데 저는 까무면 안 돼.
예.
구경 잘하고 꺼서 보이시다. 내 거 난가놔야 돼. 다 먹으면 안 됩니다.
삼백리 한려수도 그림 같구나. 굽이굽이 바닷길에 배가 오는데 님마중 섬색시에 북가슴 소리 빨갛게.
이거 왜라노? <laughs> 이제 서서 하는 사람 서서 하고, 예. 앉아서 하는 사람 앉아서 하고.
못 일어서는
아, 아이고 어지러워 죽겠다. <laughs> 앉아서 하는 건 없어요?
있습니다.
있어요?
예.
할매 다 틀리세요. 주먹, 가위, 보. <laughs>
옛날에 했는데 이 집에도 그것도.
소장님, 근데 이장님 어디 가세요?
어머니, 이장님 어디 가셨대?
우리 학림도는 통영시 산양읍 학림길 구십구에 속하는 위치에 있는 자그마한 섬입니다. 여기 원래 소나무가 많고 학이 많이 서식했다 그래서 새섬이라고 이렇게 일렀고 또 섬 지형이 생기기를 새처럼 생겼습니다. 그래서 새, 일명 새섬이라고 하고 지금은 개칭을 해서 학림도로 불려지고 있습니다. 저희 세대는 약 육십 세대가 살고 있고 인구는 백이십여 명 됩니다. 어, 농사는 텃밭 정도 할 정도고 전부가 어촌에 다 종사를 하고 있습니다. 여기는 고기를 기르는 업을 하는 업이 주업입니다. 그래서 연간 소득도 그런 대로 높은 그런 마을이 되겠습니다. 저희 마을은 이천육 년도에 전국에서 최초로 정보화 마을로 선정되어서 정보화 마을 운영위원들이 뭉쳐서 부락 발전을 위해서 협조를 하고 있고 잘 사는 어촌 마을로 탈바꿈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금 교통도 다라에서 이쪽으로 오는 도선이 하루 사이에 운행을 하고 있습니다만은 칠월 일일부터서는 통영에서 다이렉트로 오는 여객선이 다시 취항할 것으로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저희가 바라는 거는 육지와 어떻게 하더라도 교통이 편리하게끔 보도교라도 만들어서 해야 하는 것이 저희 숙제인데 아마 도선학도 개발 촉진법에 의해서 이천이십사, 오 년께는 출렁다리가 생겨서 저희도 육지와 연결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소나무수, 해송수 보호수로 지정을 했네, 그죠?
예, 지정이 되어 있습니다.
수령 삼백 년 후박나무. 야, 이 이장님이 보수 지정한 거 아니지?
예? 시에서 한다죠.
아, 시에서.
또 이게 옛날부터서 바람이 굉장히 심하게 오면은 방풍 역할을 합니다. 바람을 막아주는, 태풍이 남동풍으로 많이 오면은 예, 이걸 막아줍니다.
음, 야, 그래도 이게 가지도 안 끊기고 살아있는 거 보면 저거는 새, 새순이 났네, 이렇게 세 가지가.
예, 예. 예, 예. 새가지가 많이 나잖아요. 옆에 또 새끼들도 많이 나잖아요.
저 가지는 밑둥구리에 보면 정조 고조도 아니고 한 종조부 할배 정도 되겠네.
그렇지. 그래, 그렇지. 그래 되지.
와.
그래 되지. 후박나무는 그래, 옛날에는 여기다가 줄을 매달아 가지고 저 가지가 저렇게 나와 있을 때 그네 뛰고 <laughs> 뿌락 주민들 그랬는데, 예, 야, 그 전에 그리 했어.
예. 또 그네 뛰는가 봐. <laughs> 그럼 뭐 막 할배들 뭐라 한다입니까?
했는데 이제는 안 하지만은 저기다 줄을 매달아 가지고. 예,
이장이야, 이거 해송숲 맞지?
예, 예.
내가 배 타고 들어오면서 예, 그제도 아주머니들을 여기서 도시락 깎는다 했거든요. 근데 코빼기도 안 보여. <laughs>
그 뭐 도시락 까먹을 거 있어요. 우리 저, 저기 노인정에 가면은 뭐 비빔밥 억수로 맛있게 해놨는데, 우리 통영에는 너물 비빔밥입니다.
무슨 비빔밥인데요?
그 안에 뭐 여러 가지 이 나물을 넣어가지고 비빔밥을 만드는데 아주 특유한 맛이 있고, 우리 이쪽에는 그게 유래가 아주 깊습니다. 그리고 제사 때도 그걸 또 전부 다 하고요. 그렇습니다.
비빔밥을 예.
예, 비빔밥을. 그렇습니다.
아유, 맛 한번 볼게. 음, 먹, 먹이, 먹이 맛있네.
이거 잡더라고. 이거 두 개, 이거 두 개.
먹이.
먹이 맛있어.
창석아, 떠분데 욕 본다. 어쩌든지 건강하고 잘해라. 야, 야 창석아, 아이고 우리 창석아 망능아. 노래 노래하자 하루키 청청 하루키 아가씨야 숲속으로 꿈보자는 달려간다. 방울에 오랑기새 구영의 깨구리는 한들한들.
아버님 어디 계시고?
내 줄로 쓰러졌어요.
어머니, 그러면 여, 여기서.
집에서 그래갖고 간 게, 그, 그거 들어서 어쩌기 없어.
야, 저녁에.
이러고 저리 갖고 낮에, 낮에 아침밥 먹고 영감 <laughs> 웃어봤어.
괜찮아, 괜찮아.
선아들이 타고 내한테 어디서 나서기는 틀리지. <laughs>
지훈아, 소윤아, <laughs> 준우야, 어린이집에 댕기고 학교 댕기고 욕 본다. 어쩌든지 아프지 말고 건강하게 잘 크고 엄마 아빠 말 잘 듣고 방학하거든 섬에 할아버지 집에 놀러 온나.
이는 뭐라고 기고?
그냥 자꾸 해라.
나도 그 말 하기가.
너가 손자한테 해라.
우리 손자한테 어. 우리 손지 윤혁이 학교 다닌다고 일 학년 올라서 공부한다고 욕 보는데 방학하거든. 꼬꼬 할머니 집에 오이라. 꼬꼬 할머니 테레비 나왔다 한번 봐라.
한 이십 년 이상 부산 살다가 어느 날 갑자기 허리가 안 좋아서 부산 동아대병원에 수술을 했는데 수술 후유증으로 다리를 못 쓰게 돼서 병원에서, 재활병원에서 한 삼 년 치료를 하고 나와가지고 활동해보니까 뭐 부산에서는 도저히 내가 살아서 안 되겠다 하는 이런 느낌이 왔어요. 다시 고향을 와야 되겠다. 고향 가면은 공기도 좋고 내가 활동하기에 아주 영역이 좋은 영역이라서 고향을 오게 된 이제 마음을 먹게 됐고.
아, 이게, 이게 지탱이 되니까 걸음도 편하고.
집도 쉽게 갈 수 있고 다리도 편하게 갈 수 있고.
아, 아버지, 아, 이거, 여기가 대문이네.
네, 대부분 언덕 밑에 집이 되놓으니까.
요렇게 내려가면 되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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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되네.
제 집은 아니고 요, 이거만 이거만.
요래, 요래, 요야. 음, 음.
우리 학림에서 제일 위지, 제일 작은 집.
어,
고구마 순이가 다 따듬은 거예요.
예, 따듬었어요. 내일 아침에 심지요.
그 내일 아침에 심을래, 저녁에 심을래?
내일 아침에 심지.
아, 잘 잘라놔. 이게 신기만 하면 되겠다. 이제. 예전에는 욕조 고구마 먹거든.
내일 조금 한번 어떻게 만들었지? 보자, 잠깐만.
아파트에서 근무를 하는데 갑자기 허리가, 다리가 아파가지고 갔더니 허리에서 내려오는 거다.
예, 예.
그래, 허리 수술하면 낫는다. 그래, 수술한 게 결국 이제 이렇게 이제 다리를 못 쓰게 만들어 버렸죠. 뭐 크게 내가 특별하게 하는 일은 없고,
음.
바다 이거 이제 통발뼈를 한 번씩 가고,
음. 그 통발 이런 거 가면 혼자 가십니까?
주로 혼자 가지.
따라가서 도와줄 수가 없는 거라. 내가 이 공공, 예, 예.
처음에는 같이 다녔는데 많이.
공공근로 요 일 안 할 때는 내가 따라다녔어요.
응, 나 다니지. 응.
따라다녔는데.
아, 어머니 또 공공근로 다니고 하니까.
예, 예. 그래서 못 다녀요.
음.
요 앞에 있는 게 전부 다 그라모 양식장, 양식장.
양식장.
요게. 아,
전부 양어장. 조심하고 물에 빠지는.
내가 <laughs> 멸치배를 한 육 개월 탔다 아닙니까?
어, 그래.
예.
확실히 섬사람 맞네.
<laughs>
노년이 심심풀이로 친구가 한번 해보라 해서 여기 이제 통발 놓게 됐지.
그럼 이 양식장은 친구분 거?
이 친구 양식인데 친구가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있고, 지금 이 친구도 부산까지 살다가 같이 대화하다가 이 친구도 여기 와가지고 성공을 했지, 이제.
예.
이 양어장 해가지고. 어, 돈 깨버렸어요.
예.
그래서 그 친구가 이제 먼저 오고, 난 늦게 오고.
음. 어?
그래갖고 이제 둘이 이제 서로 사정을 아니까 우리 회장에 통발 한번 놔봐라. 어, 이래서 통발 넣게 된 거고.
야. 우와, 통발 억수 크네. 아왜야? 뭐 한 개도 안 보이면, 아, 뭐 땡기나? 와, 고기다, 고기.
어, 도미 한 마리 들었다, 큰 거.
어디, 어디? 우와, 지금 이거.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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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사람기라야.
어, 참돔, 참돔, 참돔.
예? 우와, 저, 진짜, 진짜. 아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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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왜. 저, 저, 또 와, 살았다, 살았다. 우와, 잠깐만. 근데 저기 완전 들어가 있고, 혹시 지금 양식장에서 탈출한 놈 아닙니까?
저렇게 안 물어봤으니까 모르지.
우와, 아, 보시다, 보시다, 보시다. 우와, 살은 거 맞지?
그럼 맞지.
예? 어. <laughs> 살았다. 저 우럭 한 마리 있네. 아버지야, 만성 기다려야 되겠습니다.
그래, 이거 이제, 이게 만성이 못 잘라고.
<laughs> 어, 참. 아버지, 이거 와, 팔면 돈인데, 이거 뭐 됩니까?
어. 아니, 귀한 손님 오셨는데 이것도 해드려야지. 그래 와서 항립, 아니, 항립 하던 추억이 남지, 그래도.
에이, 귀한 손님 아닌데. 아버지, 진짜 어머니한테 허락 받은 거 맞지?
허락 안 맞아도 되는데, 허락 맞다.
아, 이거는 그냥 잡은 걸 팔아갖고 돈 만들면 되는데, 아, 이걸 또 먹는다 하길래, 아버지, 내는 조금만 먹게.
아이, 아, 다 먹어야 돼. 다 배 썰어갖고 먹고, 매운탕도 해가 먹고, 내려보세요.
음, 예, 예. 아버님, 아이고, 뭐 양이 많습니다. 예? 아까 오던 게 도미입니까?
확실히 많이 있는데, 이게 지금 썰고 있는 도미다.
아, 이게 도미라야. 야, 내가 오늘 홍자 만났다, 홍자 만났네, 완전.
나중에 잘 먹다 다.
아, 다 뭐, 기름기가 막 잘잘 흐릅니다.
이거는 도미, 우럭, 이거는 도다리 새꼬시.
음. 음.
또, 그 다음에 이건 도다리 고기, 이거 도다리, 이거는, 이건, 이건 좀 도미.
이거 잡아서 먹으면 더 맛있죠, 사실. <laughs>
쫀득쫀득합니다.
이런 일미가 어디 있노?
원래 사시던 고향의 집은 지금 터도 없고 다른 사람이 살아요.
아, 이 다른 사람이.
친척분들도 좀 있겠네요.
음,
친척 없어.
뭐,
본인이 태어났던 집이 있고 거기는 남이 살고 있고 본인은 정작 다른 집을 사서 여기에 사는 그 기분이 어땠어요?
응. 그렇지, 그렇지. 집도 아닌 거. 아, 기분 이름 말할 수가 없지. 너무너무 실망적이었지, 이제. 그러나 환경이 그렇게 바뀌어 붙으니까 어쩔 수 없고.
그렇게 되면 보통 고향으로 안 오고 딴 데로 가거든요.
그렇지.
그럼 아버님한테 고향은 뭐입니까?
어머니 품속 같다고 그러지. 고향은. 정말 내가 와야 될 곳이구나. 진정한 그 마음, 포근한 그 마음, 그리고 언제든지 누워 있어도 앉아 있어도 한 발 길을 걸어도 아주 편안한 마음으로, 일을 해도 편안한 마음으로, 즐거운 마음으로, 아무 고민, 근심, 걱정 없이 그렇게 편안하게 살아가는 것이 고향이라고 생각하죠. 정말 고향이 없었더라면은 제가 어디에 가서 어떤 서름을 받을는지도 모르고, 또 도심 속에서 이런 몸을 가지고 대우도 받지 못하고, 아, 그런 아주 기웃거리는 그런 행동을 됐긴데, 사실 고향에 오다 보니까 다 포근하게 안아주고 내가 포근한 마음으로 살아가고 있고, 정말 뜻깊고 좋은 곳이 바로 내 고향입니다.